제가 제 성경 신약 성경으로는 28쪽의 말씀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아멘.
오늘 박성진 선교사님, 죄송합니다. 박경원 선교사님 나오셔서 내 자신을 부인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합나이다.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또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시고 또 그리고 십자가에서 저희 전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부활의 생명으로 언제나 저희들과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 저희들과 함께 하심으로 저희들도 성령님을 통하여 예수님과 함께하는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합나이다. 이곳에 모인 모두 저희가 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 모였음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쁘게 간절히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 우리 목사님께서 낭독하셨듯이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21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21절이요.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예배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clears throat> 아멘. 예, 예수님께서 비로소 제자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장로들과, 여기 성경 말씀에는 대제사장들과 했는데 저는 이 제사장이란 말을 잘 안 쓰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배장이라고 말씀을 읽고 그리고 예배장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왜냐면요, 제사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사하면은 누구에게 하는 게 제사입니까? 일반적으로 우리 한국인 문화는 제사라는 게 있어갖고 죽은 자기 조상들에게 하는 게 제사죠. 그래서 저는 그 인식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예배장이라고 고쳐서 말합니다. 그리고 서기관들과 이렇게 많은 고난을 받고 이 땅에 구원주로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이 이 이스라엘의 관리들, 즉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들에 의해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시리라는 이 말씀을 비로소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비로소로 이 말을 통해서 보면 이제 처음으로 하셨다 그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그러면 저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 저희들은 기도를 해야 할까요? 예수님, 예수님의 3일 후에 부활하신 부활의 예수님을 어디서 만날까요? 이렇게 물어보았으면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렇게 물어보지 않았죠. 자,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 시작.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라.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베드로는 아멘을 하지 않고 자기의 생각을, 자기의 뜻을 예수님께 말하는 거죠. 주여 그리 마옵소서. 예수님께 이 땅에 오실 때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으로 보내실 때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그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대해서 베드로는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을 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계획을 가족에게 말했는데 그 가족이 그 반대 의견을 말하면 어떻습니까? 아주 슬프죠. 그래서 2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는가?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지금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베드로가 들었을 때 베드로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이 앞전에 조금 전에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물어봤을 때 제자들, 여러분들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가 어떤 성격이란 걸 잘 아시죠? 그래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를 칭찬하셨습니다. 근데 칭찬하신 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베드로는 이제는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으로 자기 뜻을 예수님께 전했습니다. 주여 그리 마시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이루어지지 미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혹시요 교회에 와서 목사님하고 상담을 하는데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생각은 아, 목사님 그게 아닌 것 같은데요 이렇게 반문했을 때 목사님이 혹시요 뭐 그럴 일은 없겠습니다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했다는 말을 성도님이 들었을 때 어떻겠을까요? 성도님들은 아마 다 대부분이 시험에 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베드로는 그런 성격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그렇게까지 시험에 들지 않는 성격으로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인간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이제는 사람의 생각을 전하니까 예수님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강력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사탄아 물러가라 말을 성경에서 두 번 쓰십니다. 예수님께서요. 제일 처음에는 누구에게 썼습니까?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사탄에게, 진짜 사탄에게 썼지요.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셨으니까 성령님이 비둘기처럼 예수님 위에 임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셨죠. 그래서 광야에서 예수님이 40일 동안 밤낮으로 금식하시고 난 다음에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시는 거죠. 예수님을 시험할 때 마지막에 세 번째 그 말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물러가라 사탄아, 너의 주 하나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물러갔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께 수종을 들고, 그래서 예수님이 첫 번에 진짜 사탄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에게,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 그도 수제자인 베드로가 사탄이 하는 것을 그대로 하기 때문에 사탄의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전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선포하신 겁니다. 그리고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사탄이 와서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사탄에게 대적하여서 사탄으로부터 승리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인간적인 위로는 필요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보시면 잘 아시겠지만은 성경에는 인간의 좋은 생각들이 몇 군데 나옵니다. 인간의 좋은 생각들이요. 그 인간의 좋은 생각들이 하나님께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는가? 우리들도 때로는 그런 자기들의 좋은 생각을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자신을 부인하라, 그리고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하나님, 오늘은 좀 제가 오늘 특별한 일이 있어서 좀 어렵겠습니다. 오늘 한 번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한 번이요, 또 두 번째 또 한 번 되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자, 그래서 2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24절 말씀이요. 자, 23절 먼저 보겠습니다. 23절요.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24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어느 누구가 아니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나를 따라오려거든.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데요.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데 예수님의 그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마음을 같이 하지 않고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마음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도 교회에서 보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또 반면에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는 예수님을 따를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말씀을 보면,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성경에 쓰여진 시점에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들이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지금 현재 이 시점을 따르고 있습니다.
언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랐는지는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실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으셨기 때문에. 오순절 이후 그들이 성령 세례를 받고 나서 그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성도님들도 예수님을 따를 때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기 위해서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 세례를 받지 않으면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잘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믿음으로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믿었을 때 그 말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오려거든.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데 자기 자신들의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들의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이 장로들과 대예배장들과 서기관들에 의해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으심은 절대로 그들에게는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셨다고 자기들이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은 예수님의 12제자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덕분에 한 자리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순절날 이후 성령 받고 나서 그들의 생각이 완전히 바뀐 거죠. 180도로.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오늘날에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를 따라오려거든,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 말씀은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오늘날 우리들은 자기 십자가를 지금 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교회에 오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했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았다면 교회에 올 수가 없죠. 왜냐? 바쁘잖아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또 사람 모이는 데도 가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아멘하고 지금 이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면 받을수록 제 자신을 부인하기가 쉽고 제 십자가를 지기가 쉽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행하시기 위하여, 그 뜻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의 용서지요. 모든 죄의 용서. 그러므로 저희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되는 권세를 받아서 하나님께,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자기 자신을 부인했기 때문에, 자기 십자가를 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으면 받을수록 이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저도 이 말씀을 처음에 읽었을 때 아, 그렇구나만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계속 성령님 안에서 되새기고 되새기고 되새기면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어떻게 해야만이 제 자신을 더욱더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더욱더 잘 지고 예수님을 잘 따를까요? 하고 기도했었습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성령님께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깨달음을 주시는 것이죠. 근데 이게 자기 자신을 부인한 게 쉬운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크리스찬은 어느 정도는 쉽습니다. 그런데 non-크리스찬은 정말 어렵죠. Non-크리스찬은 자기 자신의 생각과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non-크리스찬이기 때문에요. 그러나 크리스찬도 때로는 자기 생각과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크리스찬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자기 자신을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이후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근데 우리들은 다 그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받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마음속에 받아들이면서, 아, 예수님, 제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대로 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렵니다. 따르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고백을 하면 할수록 믿음은 성장합니다. 믿음은 들음으로 나는 거죠. 자기가 고백했을 때는 자기 귀로 듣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25절, 24절, 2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먼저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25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 세상 것하고는 약간 반대죠. 자기가 구하려고 했을 때는 구할 수 있지만 잃어버리면 그것으로 끝이 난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위하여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 자신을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 하나님께 올 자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행한 일도 그도 할 것이요 이보다 더 큰 일 행하리라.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도 하나님의 본체이셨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실 것을 버리시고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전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도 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신 것을 우리에게 그대로 따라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하게 뭐 할 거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던 그 길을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크리스찬 생활은 어떤 사람에게는 편합니다. 오히려. 왜냐? 자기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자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른다면 아주 힘들지요. 자, 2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24절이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우리 다 같이 언제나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랐을 때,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랐을 때 우리는 저 천국 예수님께서 계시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언제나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영광의 날이 올 것입니다. 그 영광의 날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언제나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